안녕하세요. 체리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현지 시간 3월 4일 필리핀에서 반군을 소탕하는 야간 작전에 동원된 FA-50 경전투기가 추락해 조종사 2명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한 가운데 인도네시아 언론들에서 이번 사건으로 한국이 그동안 구축한 명성에 치명타를 입을 수 있다면서 대한민국의 항공기술력을 폄훼하는 보도를 내놓아 비열한 여론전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국의 수출 시장에서 자랑하던 FA-50 경전투기가 필리핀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일어나면서 기체 결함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면서 동남아 국가들에게 인기가 높은 FA-50 경전투기뿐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가 수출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보라매 전투기 사업에도 먹구름이 드리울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아 잘못되라고 고사를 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의 바람대로는 흘러가지 않을 것으로 보여 오히려 동남아에서 한국산 항공기에 대한 수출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네시아 어용 매체의 보도에 불과하지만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저주를 퍼붓는 것으로 보여 보라매 전투기에서 빠르게 퇴출시키는 것이 유일한 해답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인도네시아가 쪼그라든 국방비에도 불구하고 보라매 전투기 사업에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방식으로 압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관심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의 USB 사건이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있으며 인도네시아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가 반응을 보이지 않자 보라매 사업을 칭찬하다 다시 때리기 모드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FA-50 경전투를 모범적으로 운영했었던 필리핀에서 반군과 교전 중 추락사고가 발생하면서 이때를 놓치지 않고 인도네시아가 부정적인 기사를 보도하면서 한국과 대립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필리핀에서 전투기가 추락하면서 보라매 전투기 해외 판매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카이에게 큰 오점이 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말레이시아가 FA-50 경전투를 구매하면서 빠르게 완성하고 있는데 성능을 완벽하게 만들어야 하는 부담이 될 것이라면서 보라매 사업에서 투자가 유력한 중동 국가들에게 신뢰를 잃어버릴 수 있는 위기에 놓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보라매 전투기를 해외에 적극 판촉하기 위해서 전투기 개발 경험이 적지만 성능에 대한 신뢰를 보장한다는 판촉 전략에 금이 갈 수 있다면서 훈수를 두고 있습니다. 한국이 국가 간의 신뢰를 지키지 못하는 국가로 낙인이 찍힐 수 있다면서 필리핀 공군의 결과 발표에 따라서 야심차게 추진했던 항공기 수출 사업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먼저 항공산업을 육성한 인도네시아가 한국에서 항공기 신뢰성을 훈수둘 처지는 아닌 것으로 알려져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스페인과 협력해 개발한 수송기를 우리 공군이 절충교역으로 도입했지만 비행 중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해결하지 못해 카이에서 수리한 적이 있을 정도로 인도네시아의 항공기술은 대한민국보다 크게 낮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2015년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에서 개최된 에어쇼 비행 중에 급기동 후 자세를 회복하지 못하면서 FA-50 경전투기 한 대가 지면과 충돌해 파괴되는 큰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공군의 조사에 따르면 정비 불량으로 기체가 제대로 자세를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원인이 밝혀지기 전에 전투기 비행 성능 문제로 몰고 가려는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비행기를 도입하고 자체적으로 정비하면서 예비 부품을 카이의 권고대로 보유하지 않으면서 제때 소모품을 교체하지 못하고 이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인도네시아의 무기 운영 능력이 까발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들보다 더 잘 운용하고 있는 필리핀에서 임무 도중에 사고가 발생하자 이를 확대해서 대한민국을 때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3월 4일에 사건이 발생하고 다음 날인 3월 6일 필리핀 공군 대변인 성명을 발표하면서 작전 지역에 대한 험한 기상 상태와 야간 작전으로 인한 조종사 과실이라 발표하면서 상황이 빠르게 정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에 사건이 알려지고 FA-50 경전투기 편대가 민다나오섬 칼라둥가 산악지대에서 진출하기 전에 한 대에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잘못 보도가 되었지만 사실은 현장에 도착해 공중폭격 임무를 수행하다가 같이 작전에 참가한 아군 비행기에도 알리지 못할 정도로 갑자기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역은 필리핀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악지형을 가지고 있는 곳이며 2800m 정상 부근에서 작전이 진행되면서 저공 비행으로 표적을 공격한 FA-50 경전투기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작전에 참가했던 지상군들이 전한 바에 따르면 작전 당일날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짙은 안개가 끼면서 동원된 지상군도 제대로 작전하지 못하면서 공중폭격을 요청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야간 작전에 안개까지 짙게 끼고 지상에서 반군의 기관포 공격을 회피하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비행하는 과정에서 고도를 착각하고 산봉우리 등에 충돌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발생 이튿날 대대적인 수색작전을 벌였지만 지속해 안개가 끼면서 수색작전에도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대적인 수색 인원과 헬리콥터를 동원해 조종사 2명의 시신을 빠르게 수습하면서 사건이 일단락되고 있으며 현장의 열악한 기상 상태로 인한 조종사 과실 쪽으로 결론이 이어지면서 FA-50 경전투기도 조만간 정상적인 임무 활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필리핀 공군은 사고 현장에서 조종사 시신을 발견하고 블랙박스까지 회수한 것으로 알려져 정확한 비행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수개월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1차 원인 조사에서는 당시 열악한 기상 상태로 인한 조종사의 비행 착각으로 인한 사고로 분석되면서 FA-50 경전투기가 작전에 빠르게 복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FA-50 경전투기에서 기체 결함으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되지 않아 대부분 정비과실, 조종사 착각 등으로 판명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사건도 기체 결함보다는 실전 임무에 투입되면서 급박하게 조종하면서 갑자기 충돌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원인이 공개되지는 않은 상황에서 인도네시아 언론들이 부정적인 보도를 시작하면서 한국에게 흠집을 내려는 속셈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첨단 무기를 판매하려면 전투기 성능이 완벽해야만 수입국에게 신뢰를 줄 수 있다면서 간접적으로 대한민국의 항공기술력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인도네시아가 한국에게 도움은커녕 수출 사업에서도 방해를 할 것으로 알려져 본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말레이시아가 도입하는 FA-50 경전투기가 빠른 공급을 요구하면서 완성률이 높아지고 있지만 성급하게 만들게 되면 필리핀에서처럼 기체 결함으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우려를 섞어 보도하면서 한국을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성능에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보도하고 있어 동남아 국가들에게 간접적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필리핀에서 큰 사고가 발생하자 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아직 조사 결과가 제대로 발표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기체 결함 가능성이 높다는 식으로 몰고 가면서 대한민국에게 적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보도를 통해 자신들의 영향력을 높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동남아에서 인도네시아만이 보라매 사업에 관심을 보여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다른 국가들의 관심을 높이자 자신들을 내팽개치고 있다는 피해의식이 발동하면서 분담금은 납부하지 않으면서 몽니를 부리고 있으며 사업을 방해한 것은 보도하지 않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대한민국을 여러 방면으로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필리핀에서 발생한 전투기 사고를 교묘하게 이용하면서 앞으로도 상당 기간 동안 부정적인 보도를 양산할 것으로 보이며 보라매 전투기 공동개발국으로서 자격을 상실할 것이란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인도네시아 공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FA-50 경전투기 수량은 16대에서 24기까지 늘리고 있으며 핵심 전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필리핀에서 발생된 사고가 FA-50 경전투기 기체 결함으로 발생되었다고 판단할 경우 인도네시아 공군이 비행을 중지할 것이지만 아직까지는 이러한 움직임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자신들도 기체 결함보다는 기상 상태와 필리핀 조종사 과실에 무게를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가 사고를 활용해 부정적인 전망을 쏟아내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을 모함하고 협상에서 우위를 차지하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태도를 보이면서까지 한국에게 어떻게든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모습이며 터키와 진행한다던 칸 전투기 협력 사업이 페이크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불행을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여 상당히 저질적인 태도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 무리한 수단을 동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부정적인 보도를 하면 할수록 한국으로부터 관심을 받으려는 정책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대한민국의 명성까지 걱정해주면서 한국을 돌려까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공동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보라매 사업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박쥐 같은 행동을 보이고 있는 인도네시아로 인해서 보라매 전투기 사업이 균열이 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